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아, 이제 이월도 얼마 안 남았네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후딱 지나가고 있는데, 자, 오늘은 지난해 시월에 나왔던 파이브 시리즈, 팔 세대 파이브 시리즈 full model change인데요. 얼마 전에 탔던 그 제네시스 지팔십 부분 변경, 벤츠 십일 세대 E클래스를 탔었는데 파이브 시리즈가 상당히 괜찮았는데 근데 E클래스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서 뭔가 다시 한번 파이브 시리즈를 오랜만에 한 사 개월 만에 다시 타보고 싶어서 요번에는 오삼공아이 M 패키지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E클래스랑 지팔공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솔직히 요번에 이 팔 세대 파이브 시리즈 그냥 세븐 시리즈라고 얘기해도 될 것처럼 차가 커졌는데 디자인에 대해서는 전작이 워낙에 좋아서 그런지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말로 하면 스포티하고 다이나믹해졌는데 조금 이상하게 표현하면 우락부락하고 중국형 같아졌어요. 좀 중국형 같은 느낌이 많아졌습니다. 그럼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보죠. 자, 먼저 역시 kidney 그릴, BMW 상징의 kidney 그릴이 여기 보이시죠? 요 선들, 요게 그릴이 엘이디가 들어오는 그릴입니다. 파이브 시리즈 이제 고급형 모델은 전부 다 엘이디가 점등이 됩니다. 이거 밤에 보면 확실하게 저희가 느끼는데 밤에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릴의 버티컬 패턴이 굉장히 강하고 그릴도 인상이 좀 뭔가 <laughs> 굉장히 뭐 돼지코부터 시작해서 뭐 약간 쥐를 닮은 모습이다 보다 그릴이 굉장히 커져가지고 문제였는데 이번에 그릴은 커지지 않았지만 뭔가 좀 특이한 느낌을 줍니다. 굉장히 우락부락한 느낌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M 패키지라 이 라디에이터 그릴 밑에까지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공격적으로 어 굉장히 구멍이 크네요. 진짜 다이나믹하게 전면 인상을 좌우합니다. 가장 큰 부분은 이제 엘이디가 들어오는 kidney 그릴이다. 그리고 얼핏 보면 어, 레이저, 어, 레이저 헤드라이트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냥 이번에 full 엘이디로 어, 레이저 느낌이 나게 약간 파란색을 넣었고요. 이건 또 뭐 약간 전기차 느낌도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런 efficiency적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BMW 엘이디 이렇게 딱 옆에 그냥 써놨습니다. 헤드라이트도 날렵해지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공격적이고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확 주네요. E클래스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큰 차이점이 다이나믹하고 공격적이다, 스포티하다. 제네시스 지팔공이랑 비교했을 때도 확실히 다른 인상입니다. 지팔공도 어떻게 보면 날렵하고 세련돼 있고 그런데 뭔가 세련된 느낌보다는 굉장히 눈길을 끕니다. 정말. 그리고 이 긴 보닛 라인, 뭐 이건 뭐 전형적인 BMW의 그 특징이죠. 근데 이번에 차가 오 미터 육십이에요. 전장이 오 미터 육십이면 전전세대 세븐 시리즈거든요. 지금 동급 유일하게 오 미터가 넘는데 오 미터도 한참 넘습니다. 오 미터 육십인데 오 미터 육십이 되면서 이게 저는 이 부분 이해가 안 돼요. BMW가 Front overhang 쪽에서 굉장히 얄, 납작하게 붙이잖아요. 근데 front overhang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앞이 톡 튀어나오면서 아, 이 부분은 조금 BMW 디자인 같지 않은 느낌이네요. 옆으로 돌아봅시다. 옆에 지금 M 패키지라 팔천팔백칠십만 원짜리 M 패키지인데 이십 인치 휠, 음, 좀 과할 정도로 크네요. 십구 인치 휠이어도 그렇게 벙, 벙벙하지 않을 것 같네요. 또 이십 인치 휠에 디자인도 굉장히 공격적인, 뭐 특징보다는 공격적인 휠 디자인이고요. 제일 큰 부분은 전체적인 긴 선이 들어갔지만, 긴 선이 예전 아우디에도 보도 같은 긴 선이 들어갔지만 면이 되게 넓어졌습니다. 뒤에로도 꽤 올라와서 벨트라인도 굉장히 높아져서 차가 정말 중후하다, 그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주네요. 저는 이 도어 핸들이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aerodynamic적으로 예, 전동식으로 모터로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는 것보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가 전기차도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aerodynamic 그 도어 캐치의 제일 좋은 형태가 아닐까. 사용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 되게 익숙하고 요 마무리가 저는 굉장히 잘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벤츠 E클래스에 새로 나왔던 그런 전동차로 들어갔다 왔다 하는 것보다는 요런 aerodynamic 정도를 처리한 도어 캐치가 제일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일 단, 아쉬운 부분이 비엠더블유의 날렵함이 어, 많이 사라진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덕분에 이 뒷공간은 되게 좋아졌는데 전고가, 저는 BMW 파이브 시리즈가 천오백이 넘을 거라고 생각도 안 했는데 천오백십오예요. 그래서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장점이 확실히 있지만 전기차 때문에 이제 같은 플랫폼으로 쓰다 보니까 여기 배터리도 넣어야 되고 배터리를 밑쪽에 깔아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기본이지만 모터 출력이 세지 않거든요. 십일 마력이라. 그런 점에서 좀 디자인적으로 뭔가 조금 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좀 있네요. 워낙에 E클래스, E클래스라든지 G 팔십 디자인이 날렵하게 세련되게 빠졌다면은 얘는 좀 세련됐다기보단 뭔가 좀 더 진보적이고 progressive하고 그런 느낌을 많이 줍니다. 자, 뒷모습. 호불호 전면과 더불어서 뒷면, 파이브 시리즈의 뒷면인데 <laughs> 역시 뒷면도 굉장히 강인합니다. 오, 디퓨저 인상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어 이거 아 머플러는 히든이죠. 머플러는 머플러 팁은 숨겼는데 이 하, 범퍼와 트렁크의 이 음각 처리가 곡선 형본, 곡선의 느낌이 아니라 완전히 정말 단차를 제대로 준 것 같은, 그래서 굉장히 우락부락하다 그런 느낌이 있네요. 호불호가 갈릴 것도 같지만 이, 한 이십 년 정도 전쯤에 파이브 시리즈의 그 뒷모습을 약간 레트로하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도 듭니다.
어? 트렁크 생각보다 진짜 좁네 이거. 트렁크를 열었더니 와, 오 미터 육십의 전장과 천구백의 전폭에 비해서는 조금 공간이 그러네요. 좀 쓸모없는, 쓸모없는 공간들이 많아지면서 전체적으로 트렁크는 커 보이지 않습니다. E클래스가 그 부분 굉장히 잘 해결했던데 이 부분은 어, 어차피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배터리도 들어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휠하우스 있는 쪽에서 굉장히 많이 자리를 차지해서 쓸모있는 직사각형이 굉장히 그 부분이 작습니다. 그래서 그냥 골프바 한 개 넣기 쉽지 않은, 의자를 제끼지 않으면 한두 개도 정말 어, 굉장히 힘들게 실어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자, 얼마나 커져서 편, 뒷좌석이 편한지 한번 이 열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파이브 시리즈 역시 나네요. 이 뒤에 탈 때 느낌부터 E클래스랑 비교하면 육십오 밀리미터가 길다라는 게, 전폭도 이 전고가 사십 밀리미터 높다는 게 체감이 됩니다. 굉장히 일단 뒷좌석에 타고 내릴 때 편하고요. 지금 조수석을 굉-, 어, 앞쪽으로, 그러니까 무릎 공간 굉장히 넓게 해놨는데 제가 그러고 뒤에 탔는데도 주먹 두 개가 넉넉히 들어가고 헤드룸은 <laughs> 주먹을 세워서 들어갈 정도로, 음, 시트도 방석 부분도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약간 각이 져 있는데 뭐 이 부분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전체적으로 이 열은 압도적으로 넓네요. 등받이는 역시 독일차라 이렇게, 어, 좀 상당 부분 세워놔서 이건 더 reclining은 안 되는데 방석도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푹신푹신합니다. 오, 딱딱한 느낌보다 이 열 탑승을 상당히 신경 썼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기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양은 휠베이스만 길지, 어, 뒷좌석엔 별다른 편의 장비는 없네요. 이제 터치식으로 온도 조절 부분을 full 엘이디로 했는데 터치 방식으로 했는데, 어, 굉장히 조작 좋습니다. 살짝 대기만 해도 잘 작다, 작동을 하네요. 그리고 C타입을 이렇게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시트에도 하나를 달아서 전체적으로 뒷좌석이 네 개가 있습니다. 과할 정도로 있는데 아마 요 C타입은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에 그 디스플레이 내가 쓰는 아이패드든, 어, 태블릿을 달고 연결을 할 수 있는 C타입으로 보면 되겠네요. 여기 넣어서 여-, 이게 약간 테이블도 쓰고 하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 그 부분으로 쓰기 위해서 C타입을, 어, 의자 뒤쪽에도 달아놨다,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마무리는 깔끔하고 방석이 이 열 방석이 생각보다 약간 올라와 있고, 어, 푹신푹신하다. 장거리 주행할 때 유일한 단점이라면 등받이가 조금 서 있다, 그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수동으로, 어, 햇빛 가리개도 달려 있고 전체 도, 어, 이쪽에 안쪽에 있는 도어 캐치도 굉장히 모던합니다. 가죽과 이 메탈릭 실버와 우레탄이랑 어, 정말 E클래스랑 분위기가 확 다릅니다. 그리고 공조도 어, 양쪽에 이 열을 상당히 배려를 많이 했네요. 예, 양쪽에서 나올 수 있게. 자, 이제 일 열에 앉아서 어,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보고 바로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E클래스 탈 때와 다른 테스트를 하고 싶잖아요. 특히 드라이빙 머신인 그 느낌이 제대로 날까, 이런 것들이 관, 어, 관심이 있는 사항인데, 그리고 차가 너무 커져서 잠깐 차가 좀 둔해지지 않았을까, 이런 부분이 관심이 있는데, 좀 주행은, 주행에 대한 얘기는 조금 더 해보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일단 차에 탑승했을 때 정말 너무 차이가 납니다. 역시 굉장히 모던하고 미래지향적이네요. 뭐 세븐 시리즈에서도 익히 봐왔던 이런 부분들이지만 정말 물리 버튼을 완벽하게 없앴다고 얘기했을 정도로 터치에 고정을 시켜놨을 뿐이지 정말 물리 버튼, 정말 딱딱딱 소리 나는 그런 물리 버튼은 거의 없습니다. 오토 홀드랑 파킹 정도. 그 십이 점 삼 인치와 십사 점 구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현대기아의 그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과 너무 차이가 있네요. 굉장히 선명하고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 BMW답게 슈투트가르트의 벤츠가 <laughs> 약간 시골의 신사였다면 미, 뮌헨, 독일 뮌헨의 본사를 둔 BMW의 이 댄디함, 도심의 얄싹한 신사? 그 느낌이 난 정도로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디스플레이 깔끔합니다. 앞으로 이제 티맵까지 적용을 하겠다고 하는데 아직 파이브 시리즈에는 적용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건 뭐 오티에이로 얼마든지 업그레이드가 될 테니까 기대할 부분이고요. 뭐 기존 BMW 자체 내비가 그렇게 좋은 평은 받지, 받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전체적으로 터치의 느낌이나 반응 속도는 괜찮습니다. 뭐 일부 지금 피디아이에서도 그 얘기가 나오는데 조금 전자장비 쪽에 고장들이 꽤 있다고 하는데, 요 부분들은 E클래스도 좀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전자장비들에 대해서 굉장히 과격하게 쓰면서 아무래도 자동차 업체들이 제일 약한 부분이잖아요. 이 전장이라는 부분들이 남의 걸 갖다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좀 흠은 있지만, 일단 전체적으로 유아이라든지 유엑스라든지, 그리고 솔직히 그 세븐 시리즈 탔을 때 제가 제일 불만이었던 거는 앱들의 위치가 되게 작아가지고 그랬는데 좀 작고 잘 안 보였는데 이번에 좀 많이 커졌네요. 그리고 숫자도 줄였고, 어, 작년 초에 좀, 어, 진짜 안 보인다 그랬는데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더 커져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앱들의 크기들이 어, 시인성이랑 십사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에 잘 맞아 떨어지네요. 이런 부분 잘 개선을 한 것 같고요. 깜짝 놀란 부분은 어? 파이브 시리즈의 그 기어 변속이 toggle식으로 바뀌었네요. 이제 기어봉 형태가 사라지고 크리스탈 기어 변속이라든지, 아, 크리스탈 toggle 스위치도 그렇고 전체적인 엔터테인먼트 조작에 하는 이 크리스탈 부분이 역시 모던합니다. 미래지향적이고, 그리고 이 블랙 하이 글로시가 현대기아 제네시스 내에서는 하이 글로시 조금 달라요. 느낌이, 재질감도 그렇고 그 반짝이는 느낌들이, 이건 정말 뭐라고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더 반짝반짝하는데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싸 보이면서 반짝반짝한 느낌이 아니라 이 피아노 블랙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는 역시 가장 큰 특징은 물리 버튼이 사라지면서 현대적인 느낌, 모던한 느낌, 미래적인 느낌을 다 배합을 해서 뭔가 날렵한 드라이빙 성능의 BMW하고는 매칭이 조금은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좀 차도 굉장히 중후합니다. 그렇게 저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가속, 출발 가속이나 이런 것들이 굼뜨는 건 전혀 없지만 그 기대했던, 늘 타왔던 BMW와 저의 엉덩이와 시트의 교감, 그 다음에 이 피아노 페달과의 교감이 굉장히 중후해졌다. 물리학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 전자장비 쪽으로는. 아, 역시 이제 오, 이 부분 재밌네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비상등을 키면 이 스위치가 작아지면서 와, 이 전체가 다 들어오네요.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어, 오, 요거 재밌네요. 물리 버튼이 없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많이 뭘 안 누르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웬만한 기능은 이 스티어링 휠 좌우에 달린 기능으로 아다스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큼직큼직해서 사용성의 터치감이라든지 이런 건 좋고요. 이 부분 조금 오른쪽에 조작하는 부분들은 toggle 이런 조금 크롬 터치감을 좀 줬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건 좀 이제 고급차, 럭셔리한 차의 디테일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송풍구 위치가 안 보이잖아요. 약간 테슬라 모델 쓰리 뭐 이런 느낌 나게 안 보이고 안쪽에 다 이제 안 보이는 쪽으로 배치를 했는데, 그럼 송풍구 어떻게 닫어? 제가 그 지난번 파이브 시리즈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조작감, 방향하는 이 조작감도 그렇고 요 고무 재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쁘게 숨겨놔서 요거 세븐 시리즈도 썼던 건데 파이브 시리즈 조금 더 개선했지만 요 부분 되게 칭찬해주고 싶어요. 송풍구를 없앰으로 인해서 화려한 엠비, ambient 라이어, light를 넣고 그 ambient light 뒤쪽 위아래로 송풍구를 자연스럽게 숨기면서 조금 더 다음번 파이브 시리즈가 나올 때는 더 미래지향적으로 갈 수 있는 디자인의 전초 맛을 보여줬다고 할까요? 이런 거는 이제 제네시스가 좀 배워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벤츠하고는 이제 또 다른 부분인데 할 말 많은 부분이죠. 요즘에 이제 이런 부분 많이 가는데, 이게 팔천팔백칠십만 원의 M 패키지가 달려서 저가형 모델 이제 오이공아이 이게 없는데, 제가 탔던 그때 오이삼 디도 없었는데 요 정도 고가형 팔천만 원대 후반으로 가야지 ambient light가 제대로 보입니다. 와, 정말 기본형은 ambient light가 <laughs> 소나타 ambient light보다 더 안 좋았었어요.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 뭐야, 차는 디자인은 이천이십사 년 디자인인데 실내 인테리어는 이십 년 전하고 똑같네. 그 정도로 기본형 모델은 어, 이 인터랙션 바가 없으면 정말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꼭 저는 선택을 해야 될 사양인 것 같아요. 더구나 내가 파이브 시리즈의 모던함과 미래지향적을 느끼려면 조금 더 과해도 좋았을 것 같아요. 현대기아도 마찬가지고 제네시스도 마찬가지고 이 ambient light는 조금 더 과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이 부분 느껴질 때 그 ambient light는 역시 ambient light는 <laughs> 아직까지 벤츠가 압도적인 것 같아요. 그건 뭐, 뭐 저뿐 아니라 그냥 일반 소비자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 세로형으로 된 저는 어, E클래스의 센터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데, 이런 내비게이션을 볼 때는 유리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커서 시인성도 좋고 다 좋지만 조금 세로형으로 올라올 때가 디스, 그 내비게이션 볼 때는 유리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서 전작 파이브 시리즈보다 모던하고 새 차 느낌을 확 주지만 없는 <laughs> 파이브 시리즈 기본형 모델, 아, 이거는 정말 조금 인테리어에서 굉장히 모자람이 느껴집니다. 이제 이게 왼쪽에 있는 paddle shift의 부스트 빨간색으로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누르면 십 초 정도 부스트 기능이 작동돼서 출력을 좀 보강을 해준다고 하네요. 근데 정확하게 얼마를 보강해 주는지는 데이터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기분 정도? 야, 이거 부스트 기능도 있어, 그런 거 한번 느껴봐, 어, 그런 정도 느낌으로 생각이 듭니다. 휠도 어, 근래 탔던 BMW 휠 중에 제일 모던한 것 같아요. 굉장히 공격, 정말 미래지향적인 느낌이네요. 와, 이 두툼함, 뭐 BMW 휠의 이 느낌, 이건 정말 기분 좋잖아요. E클래스보다 훨씬 폭신폭신하네요. 이게 역시 M 패키지에 달린 휠이라 그런지 어, 휠 느낌 굉장히 좋고, 이 부스트에 빨간색으로 처리된 그 느낌 참 좋습니다. 배기음 이런 부분들은 가속할 때 뭐 기분 좋은 느낌보다는 되게 중후하게 처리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BMW 이 제트에프의 팔 단 느낌이 이 직결감이 끝내주잖아요. 근데 뭔가 중후해지면서 느낌이 어? 한번 조금 쉬고 가네. 어, 제가 추월 가속을 하려고 지금 그랬는데 어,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 부분 좋아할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BMW 파이브 시리즈를 타는 여성 고객이라든지 뭐 중후해지면서 어, 원할 때 잘 음, 가속만 돼준다면 뭐 이 느낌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고객들에게는 확실히 느껴지는 게 요철 지나갈 때 물리학이네. 이건 정말 처리가 끝내줍니다. 특히 뒷좌석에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뒷좌석에서도 상당 부분 요철 처리가 잘 되는 느낌일 것 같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럽네요. 방지턱 너무 부드럽게 처리해서 전작보다 저는 훨씬 더 말랑말랑하게 느끼네요. 차의 그 외관부터 progressive하고 볼드하는 그런 느낌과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부분들이 인테리어까지 맞아 떨어지고, 대신 차의 전체적인 주행 성능은 상당히 중후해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게는 비엠더블유가 이게 다, 다이어트의 선수잖아요. 오 킬로그램밖에 안 늘어서 그런지 aerodynamic은 제가 보기에 E클래스가 더 좋아할 것 같고, 연비는 이제 십일 점 일로 E클래스 이삼백보다 한 영 점 오 차이가 나는데 연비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통해서 잘 잡아낸 것 같아요. 근데 그 비-, BMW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정말 마일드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러니까 출발할 때 약간 도와주고 가속할 때 조금 도와주는, 어, 효율성으로 따졌을 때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이 이 점 영 터보, 이 사 기통 터보하고 요까지가 한계인 것 같아요. 차 크기가 더 커지면 BMW 이름에 걸맞지 않은 더 중후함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듭니다. 근데 M 패키지를 선택하는 분이 얼마나 될지 비율에서 한 오삼공 탄다면은 오십 퍼센트는 안 될 것 같은데, 뭐 굳이 이십 인치까지 안 쓰더라도 그래도 M을 선택하더라도 승차감 부분에서는 그렇게 튀는 맛이 심하진 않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오에 달린 그 이십 인치의 세팅이 훨씬 더 튀는 맛이 강하고 상대적으로 파이브 시리즈가 더 중후하고 승차감 면에서는 조금 더 부드럽다. 휠베이스 큰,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그런 차이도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람하고 스포티해졌습니다. 전작의 느낌의 그 댄디함이 어디로 한 군데도 찾아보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고 공격적으로 변했습니다. 디자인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인테리어는 그냥 이것도 모던의 극치인데, 일단 첫 번째 인터랙션 바 없는 파이브 시리즈, 아, 가슴 아플 것 같아요. 매일 탈 때마다. 인터랙션 바는 꼭 옵션으로 선택하신 할 수 있는 어, 오삼공 아이를 추천드리고요. 이거 없으면 그 ambient light 현대적인 BMW 팔 세대 타는 느낌이 안 날 것 같아요. 어, 이거 이렇게 음달에서도 이렇게 인터랙션 바 예쁘게 보이거든요. 지금 efficient mode인데 인터랙션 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소비자들이 더 좋아하는 마니아보다 BMW 파이브 시리즈를 좋아하는 소비자에 더 맞게 바뀌었다, 중후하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핸들링, 코너링 이런 부분들이 BMW가 떨어지자 그건 절대 아닙니다만, 요즘 워낙에 경쟁사들도 그걸 잘하고 있기 때문에 비엠더블유만의 특징이 도드라지는 파이브 시리즈라기보다는 우람해지고 커져서 이 열 탑승도 가능한, 궁극적으로 세븐 시리즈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타협을 한 게 아닐까. 워낙에 세븐 시리즈도 지금 판매가 안 좋기 때문에 에이팔도 그렇고 벤츠 S클래스 혼자 정도 남는데 S클래스도 벤, 한국 빼고 판매가 좋지 않거든요. 막 그런 느낌으로 이번 파이브 시리즈를 만들지 않았을까. 저는 그냥 오 점 오 아니면 심하게 말하면 육 시리즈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칠을 가기 전에 파이브로 충분히 중후함과 넓은 공간, 이 열 승차감 다 해결해 줄게 했던 첫 도전이 이번 팔 세대 파이브 시리즈가 아닐까. 그래서 중후해졌다. 그렇게 총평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다음번에 이제 삼월 달에 재미난 신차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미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